봐봐. 일단 분수함수지. 분수함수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 점. x가 영이 있네요. x제곱이 영이니까 영이 아니다. 일단 이거 체크해놓고, 이거 체크 안 하면 그림이 완전히 어그러져요. 어그러져. 이 중간에 끊기지 않기 때문에 니네가 막 이어버린단 말이야. 그럼 막 그림이 어 이상한데? 막 이상하게 그려져. 그래서 막 그림이 안 그려져. 분명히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렇게 올라가는데 무한대로 가지 않고 빼기 무한대로 가. 근데 올라갔는데 빼기 무한대로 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완전 이상하게 바뀌어요. 이게 끊김이 없으면. 그래서 이거 반드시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 미분하면 x의 사승분의 이거 미분하면 빼기 일 곱하기 x제곱 빼기 일 빼기 x 곱하기 얘를 미분하면 이 엑스. 그래서 x의 사승분의 어, 빼기 x제곱하고 요거 곱하면 플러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이니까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빼기 이 엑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어? 어, 여기서 어? 얘가 영이 되는 점이니까 x는 영 또는 x는 이 하면 안 돼. 여기 x는 영이 아니거든요. 분명히. 그잖아? 어? 약분도 되고요. 실제로는. 그잖아? 약분도 되잖아. x의 삼승분의 x 마이너스 이가 되죠. 영이 되는 점은 x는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x는 이. 어, 이. 그 다음에 영. 끊기고요. 그래서 무한대로 가는 거, 여기로 가는 거, 여기로 가는 거, 여기로 가는 거. 다 해야 돼. 귀찮지. 그래서 분수함수 좀 귀찮아. 이 대입하면은 사분의 빼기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거든요. 이 대입하면. 여기에 찍히고요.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봐봐, 무한대로 가면 이제 볼게요. 무한대분의 빼기 무한대죠. 근데 얘가 훨씬 세니까 영으로 가. 근데 답은 영 마이너스 이렇게 가죠. 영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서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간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면 영 플러스 분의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면 얘가 영이 되니까 일이 되잖아. 어차피. 그러면 영분의 일이니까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 맞지? 어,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영보다 작은 쪽에서 가도 영 플러스가 되고요. 제곱이니까. 어차피 영이 되면 똑같이 일이거든요. 일. 일 플러스냐 일 마이너스냐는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플러스니까. 어? 어? 그래서 무한대. 무한대. 이쪽, 이쪽 이렇게 무한대. 무한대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가 되고요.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플러스 무한대가 돼. 근데 얘가 세니까 영으로 가죠. 영 플러스로 갑니다. 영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어? 어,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일, 이에 빼기 이엑스. 그 다음에 x 곱하기 이에 빼기 이엑스, 얘를 미분하면 빼기 이. 앞에 쓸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로 묶으면 일 빼기 이엑스가 돼서 얘는 언제나 영보다 크니까 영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또 이분의 일 써놓고 이분의 일 여기다 넣으면 이분의 일, 이에 이분의 일 넣으면 빼기 일. 즉 이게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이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 이분의 일. 여기 좀 찍히겠죠. 뭐 대충. 그리고 이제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고요. 얘가 무한이 커지면 빼기 무한대로 가잖아. 빼기 무한대. 그잖아? 그럼 이의 무한대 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 이의 무한대 분의 일. 맞아요? 어? 맞지? 이게 무한대로 가. 그럼 이의 빼기 무한대. 그럼 이의 무한대 분의 일. 분의 무한대. 그러면 얘가 훨씬 세지? 얘가 훨씬 세니까 영으로 가. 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어? 그 다음에 빼기 무한대로 가면 얘가 빼기 무한대가 되고요. 빼기 무한, 얘가 빼기 무한대면 얘가 무한대잖아. 이의 무한대로 가. 그럼 무한이 커지고 무한이 커지는 걸 곱했으니까 당연히 무한대로 가죠. 근데 빼기 무한대로 가지. 빼기. 그러니까 빼기 무한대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점근선 같은 건 없어. 점근선은 없어요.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점근선은 없죠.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쭉 내려가고요. 이거, 이거. <clears throat> 미분하면 얘가 영보다 크다를 해줘야 되는데 얘는 언제나 영보다 크니까. 어? 그러니까 미분하면 ln 미분하면 x분의 일. 근데 얘가 x가 아니었으니까 얘를 미분하면 이엑스. 그래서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x는 영. 어? 그래서 x는 영. 영 넣으면 ln 삼. 이거 로그함수 그림을 이렇게 그릴게요. 이 그림이 아니고 그냥 로그를 그리면 돼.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가 되고요. 무한대, 무한대. 이렇게. 그쵸? 어, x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이 커지니까 무한대. X가 빼기 무한대로 가도 얘가 무한이 커지죠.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다시 또 무한대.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오케이? 됐어요? 어, 무한대. 네, 끝이야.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코사인 x는 사인 x가 되는 거. 지금 영 도부터 구십 도 사이래.
sin x, 코사인 x 같아지는 거. 사분의 파이죠? 이렇게 사분의 파이. 어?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여기다 넣을게요. 사분의 파이 넣으면 이분의 루트 이고요. 코사인 사분의 파이 넣으면 이분의 루트 이 해서 루트 이가 되고요. 사분의 파이 넣으면 루트 이, 영 넣으면 사인 영은 영이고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일 되고요. 이분의 파이 넣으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 일이고 영이니까 또 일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 그려보면 여기 영, 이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넣으면 루트 이, 이분의 파이면 일, 영 넣으면 일. 이렇게 되겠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뭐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 끝이야. 뭐 대단한 거 아니야. 이제 익숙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보다는 훨씬 처음에 어 졸라 뭐 아, 막 하는데 이제 점점 익숙해지잖아. 어? 좀 공부라는 게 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내가 여기서 한 두 개 정도를 더 여기 뒤에 있는 걸 찾아서 그려주고 싶은데 조금 이제 막, 막 어려워 보이는 이상한 것들 내가 그려주고 싶습니다. 왜 이러는 거야, 얘? 왜 이렇게 반항을 하고 그래, 이 책이. 그래요. 좀 힘들지만, 이제 조금만 참으세요. 됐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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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뭐 이런 거. 쉬우니까 지울게. 뭐. 한 세 개만 더 그려줄게요. 또. <clears throat> 야, 봐봐. 아, y는 루트 x 빼기 이엑스. 이제 루트를 많이 안 그려서 내가 그려보려고 그러는 거야. 요거만 그릴게요. 그림만. 그다음에 y는 좀 많이 어려워 보이는 거 하나 그려보죠. 루트 x 더하기 루트 x분의 어, 이렇게 세 개만 그려볼게요. 어, 이 정도만 그리면 이제 될 것 같아요. 다 됐어, 이제. 이 정도 그렸으면 이제 넘치게 그렸어요, 그림을. 봐봐. 루트가 나오면 루트 안에가 항상 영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알겠어요? 크거나 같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범위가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루트 그렇게 어렵지 않아. 저번에 내가 여기 개념공책에 있는 아주 어려운 거 그런 거는 거의 나오질 않아. 삼승근 이런 거는. 요즘에 아예 다루질 않아. 옛날에 막 삼승근, 오승근 막 이런 거 다뤘는데 요즘에 안 나옵니다. 그 옛날에는 그거 뭐 유리화도 배우고 뭐 별, 무리함수, 무리방정식 같은 거 다 배웠기 때문에 지금 안 배워. 어차피. 안 나와. 그냥. 미분하면 이것만 체크해주면 돼요. 그럼 미분하면 이 루트 x분의 일 빼기 이가 되죠. 그럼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양변에 이 루트 x를 그냥 곱하면 되죠. 이 루트 x를 곱해버리면 일 빼기 사 루트 x는 영이 되니까 사 루트 x는 일이 돼서 뭐 사분의 일이 돼서 제곱하면 십육분의 일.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십육분의 일이에요. 그 다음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다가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만 넣으면 돼요. 이거는. 이거는 영보다 크다가 하니까 점근선이 아니야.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 등호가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영 넣으면 돼. 영, 영. 영 넣으면 몇이냐? <laughs> 영, 영이야. 여기네. 십육분의 일 넣으면 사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팔분의 일이 돼서 팔분의 이니까 팔분의 일. 여기 팔분의 일에 찍히고요. 그럼 우리가 이제 체크할 건 무한대로 가는 것만 보면 되잖아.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죠? 얘도 무한대로 가지? 누가 세냐? 차수가 틀리니까 얘가 세잖아, 얘가. 빼기 무한대로 간다, 이 얘기야. 빼기 무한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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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이야? 얘도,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는 빼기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빼기 육보다 크거나 같다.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이거. 뒤에 거 미분하면 이 루트 x 분의 일. 그리고 얘 안에 있는 걸 한 번 더 미분하면 일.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되는 거죠. 어? 이거 일이라 그래서 합성함수 안 한 거 아니에요? 무조건 한 거야. 근데 맨날 일이다 보니까 이제 안 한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래서 얘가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양변에 이 루트 x, 이, x, 이 루트 x 플러스 육을 곱해버리면 이 x 플러스 육이 되고요. 여기는 x가 되고요. 여기는 영이 되겠죠. 이렇게 양변에 이걸 곱해버리면. 됐어요? 그러면은 삼 엑스는 이, 육, 십이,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x는 빼기 사. 여기다 빼기 사 찍고요. 여기 빼기 육 찍고요. 빼기 육 넣으면 영. 빼기 사 넣으면 빼기 사 곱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여기 지금 찍히겠죠. 그 다음에 무한대로 갈 때만 하면 되잖아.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하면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고 당연히 무한대로 갈 거 아니야. 곱하니까. 그래서 무한대로 가고요. 여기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이게 조금 어려워 보이죠? 원래는 얘만 보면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야. 근데 얘를 보면 크거나 같단데 분수함수잖아. 이건 또 분수로 돼 있잖아, 또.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크다가 되죠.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알겠어요? 항상 분수가 짜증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미분하겠죠, 뭐. 미분하면 이 루트, 하하, 요 미분하기 전에 요 이제 루트를 조금, 조금, 조금 요거, 요거, 요거. 아, 그냥 하자. 이 루트 x분의 일 더하기, 이거 이제 분수함수 미분하면 분모를 제곱하고 분의 얘를 일 미분하면 영 곱하기 루트 x 빼기 일 곱하기 루트 x 미분하면 이 루트 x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은 이 루트 x분의 일, 그 다음에 이건 영 되고, 이거를 이제 번분수로 풀게요. 이렇게. 그럼 이 빼기 이 엑스 루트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번분수 풀면 되잖아. 얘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양변에 이 엑스 루트 x를 곱하면 이 엑스 루트 x를 곱하면 x 빼기 일이 되고요. 그래서 x는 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x는 일 일 일 넣으면 이 이렇게 됐죠? 아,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영이 되니까 무한대로 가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영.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까이 가게 되면 저거는 딱 <laughs> 메꿔져 있으니까 딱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냥. 됐어 이거? 어? 영보다 큰 쪽에서 가면 영으로 되고요. 영 플러스가 되고요. 영보다 큰 쪽에서 가면 영 플러스 분의 일이니까 무한대로 갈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뭐였냐면 지금 그러니까 니네한테 여기에 내가 보여주면 이런 문제였어요. 뭐였냐면 이것의 실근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였어. 이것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거였어요. 이 문제가. 우리가 항상 이런 거예요. 우리가 뭐 수투에서 맨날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인지 알지? 어, 얘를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리고 y는 이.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문제가 이렇게 바뀌면 어, 삼. 두 개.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어? 그리고 문제가 이렇게 바뀌면 두 개가 되는 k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럼 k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이 없으려면 어떻게 돼? k는 이보다 작다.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돼? k는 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알겠어요? 어? 그런 거예요, 그냥. 근데 이거, 이, 이 수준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삼 점이야, 물론. 수능에서 삼 점이야. 지금 모의고사 니네 이제 보다 보면 계속 나올 텐데, 이런 문제 많이 나와. 삼 점이야, 근데. 아, 야, 이거 가지고 사 점 줄 수는 없는 거예요. 어? 왜냐면 단, 야, 그래프를 그릴, 그릴 줄 알고 그냥 선만 그으면 되는 걸 가지고 사 점을 준다는 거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어?